오. 그때 봤던 개야. <laughs> 그때 봤던 개야.
아직도 살아있네.
평소에 자주 오는 공원에서 눈에 익은 고양이를 만났다.
오, 오랜만이다. 그때 그 고양이야, 시은아. 어.
공원에서 만난 게으른 고양이 편에 등장한 고양이다.
지냈어? 털 엄청 빠진다.
위에 링크를 클릭하면 이 녀석과 관련된 영상을 확인해 볼 수 있다.
귀염이. 잘 지냈어? <laughs>
아, 그런데 이거 뭐 애교가 장난이 아닌데? <laughs> 너무 귀여워. <clears throat> 귀여운 고양이만 보면 정신을 못 차린다.
야? 응. 비벼 비벼. 세상에 먹을 거 달라고.
뛰어드는 거 아나 봐. 뭐지, 뭐지. 검은색 털이랑 합쳐져 있어.
블러덩 블러덩. 블러덩 블러덩.
이거 달라져. 사람들이 있으니까 주인이 끌겠지. 그러니까 그걸 예상하는 걸까 얘가?
코를 간질간질 해줘 보세요.
싫어 싫어한데.
한창 재밌게 놀고 있는데 녀석의 행동이 뭔가 좀 이상하다.
오,
탈출한다.
경계하래. 아, 지 영역이라고.
강아지가 이게. 말로 해야지.
<laughs> 이야.
엄청난 살기를 내뿜던 고양이가 승리를 거머쥔다.
이겼네? 이야. 이겼다요? <laughs> 이겼어. 누가 들어오는 거 싫어해. 승리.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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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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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온다.
순아 일로 와봐. 너 여기 먹.
야옹.
얘도 신라가 베푸네.
<laughs>
나비야, 일로.
이따위 건 먹지 않아.
사료를 먹겠어?
이따위는 나도 어디서든 얼마든지 먹을 수 있다고.